자, 이 뉴스 보셨습니까? 귀한 중국인, 그러니까 조선족인데 한국인으로 귀한 중국인과 또 다른 중국인이 2인조죠.
네.
한국인 사업가를 납치 살해 시도를 하려고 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망치를 들고 뛰어가는 사람, 중국인, 조선족, 귀한 사람이고요. 도망가는 사람이 60대 사업가인데 이 사건이 처음 일어났을 때
대략 언제쯤 일어난 일인가요?
이제 7월 말이 되겠습니다.
네네.
그리고 이제 사건의 전모가 이제 밝혀지고 구속 기소까지 됐는데요. 이때 찍혀진 그 CF, 그 쇼츠 영상 제가 아까 만들어서 올렸는데요. 한번 잠깐 다시 한번 보시죠. 자, 당시 주차장 상황이고요. 망치를 들고 쫓아가죠.
어우, 어우, 야야야, 저거 봐.
예.
어떻게.
자, 이 앞에 상황이 어떤 거였냐면
와.
이 가해자, 오른편에 있는 게 가해자입니다. 범죄자죠. 피의자고, 그 왼편에 있는 것이 사업가 A씨인데 사업가 A씨에게 종이 박스를 던집니다.
네.
왜 종이 박스 던지면 종이 박스에 접착제가 묻어 있었거든요. 이 접착제로 얼굴을 가린 다음 망치로 때려서 제압을 하고 살해하고 돈을 빼앗겠다라는 계획을 세웠던 거예요.
아.
자, 그럼 이제부터 그 종이 박스 전혀 일면식도 없어요.
아, 원한 관계 같은 게 있던 사이가 아니에요. 아.
자, 그래서 보시면 종이 박스를 갑자기 얼굴 확 던지죠. 이게 뭐야? 도망가니까 예.
실패한 거죠, 일단은. 예.
그러자 자, 다시 숨겨놨던 흉기를 꺼내와서 저걸 던지면서 휘두르면서 쫓아가는 겁니다.
미쳤네.
그리고 이들은 보시는 것처럼 낫, 곡괭이 이런 것들을 갖고 있었는데 바로 살해 후 암매장할 계획까지 모두 다 세웠던 겁니다.
아, 유염용이 아니고 살해를 하려고 한 거였습니까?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엄청난 사건이었죠. 이들은 치밀하게 범죄를 준비했습니다. 범인은 지금 귀한 조선족이고요. 타깃은 한국인 사업가. 그래서 일면식도 없습니다. 근데 자기가 납치해서 살해하기 쉬운 대상들을 물색을 했고요. 재력가 리스트를 만든 후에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이 목표 중에는 유튜브에서 금은 보석을 감정해줬던 유명한 사람도 있어요.
네.
그래서 그 사람도 일면식도 없지만 유튜브에 보니까 저 사람이 금은 보석 전문가로 나오고 그거 취급을 하니까 돈이 많겠지라고 해서 그 사람도 타겟 목표에 들어 있었습니다.
막무가내구나.
그리고 이들은 그 시신을 묻을 땅까지 이미 빌려둔 상태였고요.
네.
그래서 어떻게 해나 살해하고 암매장하고 재산을 뺏은 후에 중국으로 도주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너무나 끔찍하죠.
네.
그래서 이들은 그 살해 안마정형 흉기 등에 뿐만 아니라 시신을 운반할 냉동 탑차까지 준비를 해놨어요. 전기 충격기 각종 흉기를 준비를 했었고, 이게 만약에 실현이 그대로 됐다라면 사업가 A씨는 목숨을 잃고 더 나아가서 영구 미제 사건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었죠. 이 사건이 처음 발발하고 당연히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 근데 경찰에서 이 사건을 어떻게 수사를 했냐? 놀랍게도 특수상해 사건으로 처리를 했습니다.
특수상해.
특수상해가 뭐냐? 상해는 예를 들어서 제가 윤갑희 소장님을 주먹으로 때렸어요.
네.
이게 상해 사건이죠. 다쳤으니까. 근데 제가 주먹으로 때린 게 아니라 망치라든가 벽돌로 이렇게 때렸어요.
흉기를 썼다. 혹은 2인이 되거나. 예.
예, 이렇게 좀 더 단단한 도구, 뭔가 흉기를 써서 공격을 했을 경우 특수상해가 됩니다. 그래서 범인이 망치를 휘둘렀으니까 특수상해다.
살인 미수가 아니고요.
살인, 뭐 강도 사건 이런 게 아니라 그냥 특수상해 사건으로 처리를 했습니다.
네.
이거 말이 안 되죠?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자, 그래서 이 사건이 딱 올라왔는데 인천지방검찰청에서 서류를 또 살펴보니까 야, 이거 좀 뭔가 이상해. 야, 아니 무슨 이 중국인 범죄자 이 양반은 그렇게 빚이 많다면서 왜 가상화폐를 샀다가 판매를 한다는 그런 어떤 텔레그램 메일 문자 내역이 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돈이 없는데도 <clears throat> 내가 만약에 돈이 많이 생겼을 때 그걸 사서 팔고 하겠다라는 그런 내용이 잠겨져 있는 이런 것들 본 거예요. 그건 뭐냐? 누군가도 돈을 빼앗아서 그 돈으로 비트코인을 사고 나중에 중국으로 도망가서 팔겠다. 뭐 이런 계획이 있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야, 이거 좀 더 파보자. 이렇게 보완수사 지시 명령을 내립니다. 그래서 검찰에 그 보완수사 지시 명령을 내려서 그 결과 사건의 전모가 밝혀진 거죠. 만약에 검찰의 보완수사가 없었더라면 이건 특수상해로 끝난 거고요.
그렇죠.
사업가 A씨는 주차장에서 갑자기 그 예를 들면 뭐 우울증이나 조현병을 앓고 있는 그냥 30대 남자에게 망치로 맞을 뻔했다가 그걸로 끝나는 거였죠.
그냥 맞을 뻔한 사건. 네네.
그리고 저 사람은 범인은 불구속 상태 수사를 받다가 또 다른 피해자 목표로 잡았었던 금은방 주인 그 양반을 목표로 삼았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게 지금 모두 인천지방검찰청의 보완수로 다 드러났던 것이고요. 그 검찰개혁이니 뭐니 하면서 검찰 완전히 없애려고 하는 그 모습들 실제로 없어졌죠. 내년 이제 완전히 없어지는데 어쨌든 대한민국 국민을 지켜주는 두 개의 우산이 있었습니다. 경찰이라는 우산, 검찰이라는 우산이 있었고요. 이 우산들은 각각 구멍도 나 있고 때로 서로 부딪히기도 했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국민들이 범죄라는 비피해를 입지 않도록 국민들을 보호해준 우산 역할을 했었는데 하나의 우산이 완전히 없어진 거예요. <clears throat> 없어지고 지금 내년에 뭐 기소청이니 중수청이니 무슨 청이니 국가수사위원회 다 생긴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지금처럼 경찰이 뭔가 제대로 수사를 못했을 때 누가 보완 수사를 할 건지도 정해지지가 않았고요. 무엇보다도 수사 단계와 구성원이 많아지기 때문에 토스를 하면 됩니다. 하기 싫은 거, 귀찮은 건. 그러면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사이에 어떻게 되냐? 범인들은 불구속 수사를 받는 상태에서 신고자를 겁박하거나 협박하거나 아니면 구속이 만료됐는데도 수사가 진행이 안 돼서 그대로 나와서 또 다른 범죄를 저지르거나, 여기다가 사심제까지 진행되면 어떻게 될까요? 사심제까지.
이런 <clears throat> 민생범죄나 이제 특수범죄나 이제 그 마약 범죄라든가 이런 강력 사건들에 대해서 구제받을 길이 없는 거라고 보면 되겠는데요.
네.
지난 국감에서 가장 많이 등장했던 장면 중에 하나가 이 보안 수사권에 대해서 민주당은 좀 검찰을 가지고 마치 개껌을 가지고 개를 조롱하듯이 보안 수사권 그렇게 하면 안 줄 거야, 없앨 거야, 하나도 못 줘, 이런 식으로 나면 안 돼.
네.
그나마 있는 보안 수사권이라도 건지려면 이런 식의 표현을 쓰는데 사실 희롱당하는 것은 검찰들이 아닙니다. 국민들입니다. 그걸 다시 한번 느끼게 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기서 좀 더 나아가서 볼 게 바로 중국인 범죄입니다. 지금 나왔던 사람들도 이제 중국인이거나 아니면 중국인에서 한국인으로 귀화했던 그런 사람들인데요. 그 중국인 범죄가 지금 계속 급증하고 있고 이 상태에서 이거 이대로 두는 게 좋은 건가, 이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현재 우리나라에 체류하고 있는 외국인이 200만 명을 넘어섰다고 하는데요. 200만 명 넘어섰고 이 200만 명 중에 좋은 사람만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외국인 범죄가 일어나죠. 근데 그 외국인 범죄에서 압도적인 1위를 차지하는 거, 무려 7년 동안 부동의 1위를 차지한 게 바로 중국인입니다.
일단 인구가 많아서인 것도 분명히 있긴 있을 겁니다. 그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압도적으로 많아요. 1년에 15,000명 가량씩 계속 중국인들이 범죄를 저질러서 대한민국 사법기관에 조사를 받고 처벌을 받는데요. 그렇다면 2위는 어디냐? 바로 베트남. 3위가 태국입니다.
네.
2위 베트남이 한 해에 2,000명, 3위 태국이 한 1,800에서 2,000명 정도가 돼요. 그러면 2위, 3위 합쳐서 한 <clears throat> 3,500에서 4,000명 정도가 검거가 되고 처벌을 받는데 중국인은 압도적으로 15,000명씩 사고를 치는 걸로 나와 있고요. 특히 제주도 같은 경우는 외국인 범죄에서 중국이 차지하는 게 68%나 됩니다. 제주도 불법 체류자의 98%가 중국인이고요. 주요 범죄 유형도 뭐 단순한 어떤 폭행 이 정도가 아니라 살인, 강도, 마약, 사기 이런 것들에 집중이 돼 있죠. 이런 그 범죄 유형도 다른 국가 국적에 비해서 더 압도적으로 죄질이 나쁘다. 이런 것도 굉장히 지금 우려되는 부분이고요. 특히나 무비자 중국인 입국이 가능해졌던 제주도 같은 경우는 그야말로 그 무비자가 중국인 범죄자 유입의 고속도로가 됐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뭐 카지노에서 자기들이 돈을 잃었다고 해서 뭐 깽판을 친다거나 뭐 뉴스에 많이 나오는 뭐 배변, 뭐 똥 아무 데서 싸는 거 이런 거 그냥 우스갯소리고요. 뭐 성당에서 기도를 하던 뭐 여자 신도를 이유 없이 뭐 살해를 한다거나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온갖 범죄들이 <clears throat> 끊임없이 일어나 있고 그런 중국인 불법 체류들의 강력 범죄에 제주도 경찰들이 무력화되는 모습들도 현재 유튜브라든가 여러 영상에서 볼 수가 있죠. 근데 왜 이렇게 되냐면은 그 중국 범죄자들이 왜 한국을 이렇게 물러보냐면요. 기본적으로 중국에 비해서 범죄 처벌 수위가 굉장히 낮기 때문입니다. 보이스피싱 있죠. 우리나라 보이스피싱은 초범일 경우에는 실형 맞은 상태에서 집행유예가 나옵니다. 중국은 어떻게 된다? 보이스피싱 등 범죄 조직 가문의 사형 선고. 중국은 보이스피싱 사기 이 혐의에 대해서 사형 또는 무기징역을 때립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실형 나오기도 쉽지가 않고요. 실형 나와도 집행유예가 나오고요. 또 외국인일 경우에는 한국어를 잘 못해서 그랬어요. 이런 변명을 하면 더 형이 감형될 수가 있죠. 이렇다 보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중국 범죄자들 입장에서는 야, 한국으로 가야겠다. 한국은 정말 리스크가 낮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또 하나 중국도 경제가 굉장히 악화되고 먹고 살기 힘들어져 보니까 그 생계형 범죄가 좀 더 흉포화되고요. 그리고 일확천금을 찾아서 해외로 떠나는 그 런 문화라고요. Run, RUN, run. 외국으로 런한다. 지금 보면 그 중국을 떠나서 미국에 밀입국하는 중국인의 모습 그 사진이 나와 있는데요. 이런 것처럼 미국을 가거나 유럽을 가거나 아니면 아주 가까운 한국을 목적지로 정하는 그런 중국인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거죠. 또 덧붙여서 그 이야기 나오는 게 중국 범죄 조직 흑사회가 한국을 아주 매력적인 시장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대 범죄 조직들이 들어오고 그 거대 범죄 조직들이 아주 고도화된 범죄를 저지르는가 하면 거기에 딸려 나온 그 식구들이 또 짜잘한 범죄들, 또 그 와중에 강력 사건도 일으키고 이런 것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다고 이야기가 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중국 범죄자 입장에서는 한국은 얼마나 대단하냐면 로우 페널티, 처벌 수위가 낮고요. 잘못 오타입니다. 이지 엔트리, 무비자잖아요. 그냥 들어갈 수 있습니다.
특히 이재명 정부가 이제 그걸 쉽게 해주고 있는 것이고요.
네. 그리고 rich victims, 부자 피해자들.
그게 실제로 부자인지는 모르겠는데 중국이 생각하는 이미지는 그렇다는 거예요. 한국인에 대해서 만만하고 겁을 잘 먹고 돈이 많다라는 인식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아까 보셨던 영상처럼 중국인이 망치를 들고 쫓아오고 한국인 사업가가 도망가는 그런 그림이 나오고 있는 것이고요.
네.
여기서 좀 더 나아가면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 모르고 여기에 대해서 많은 정치인들, 특히 국민의힘이라든가 아니면 진짜 중도에 있다 하더라도 이런 무비자 정책 좀 다시 재고해야 되는 거 아니냐, 중국인 범죄 대책 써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하면 자칫 중국인 혐오가 돼서 징역 5년까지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이 캄보디아 사건에 대해서 방송을 좀 혼자서 좀 길게 한번 한 적이 있는데 그때 공부를 좀 했습니다.
네.
그 중국 범죄자들이 한국으로 오는 이유는 한국뿐만 아니라 이제 캄보디아 같은 데도 많이 가죠.
네.
간단합니다. 시진핑이 뭘 잘못해서가 아니라 뭘 너무 잘했어요. 그러니까 너무 엄벌을 한 거예요. 풍선 효과로 나타나는 것인데
네.
중국의 범죄라는 것은 하나의 산업입니다. 그 사람들의 직업이고 소명이에요. 그래서 시진핑이 예를 들어서 뭐 사형 막 이런 식으로 강하게 때리고 막 무조건 잡아가두잖아요. 그러면은 해외에 가서 풍선 효과 그대로 우리나라에서 만약에 그런다 그러면 아, 죄 짓지 말고 기술 배워야겠다. 중국은 그럴 만한 자리도 없고 일자리도 없고요. 지금 경제 안 좋아서 무조건 유서 깊은 전통입니다. 그래서 범죄자를 강하게 단속하면은 무조건 해외로, 특히 이제 동남아 일대로 오게 되는데 한국이 굉장히 만만해지고 있다는 게 큰 문제입니다. 이 민주당 오래 지지하시는 분들 무슨 마음인지 제가 좀 잘 알아요. 이게 사실은 우파냐 좌파냐 혹은 극우파냐 아니냐를 갈릴 때 무슨 생각을 하냐면은 해외 사례를 많이 봅니다.
네.
유럽 같은 데서 조금 이민자들에 대한 수용성을 그 진보적인 가치로 생각하는 거예요. 이민자들이 조금 폭력적이고 뭐 도둑 좀 도둑질도 하고 좀 또 뭐 위험한 범죄를 좀 저지르기도 하고, 그런데 그거를 참아내는 것이 민주주의의 척도고 진보성의 척도라고 보는 그런 시각을 가지고 있는데 그게 굉장히 게으른 시각이거든요. 지금 중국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태국, 베트남 얘기했잖아요. 2위가 태국, 3위가 베트남이다. 반대로 얘기했을지 모르겠는데 그게 뭘 의미하냐면요. 그 사람들 중국인들 하부 조직이에요. 그냥. 중국인도 있고 베트남도 와서 뭐 다양한 인종의 백화점이 들어가지고 범죄를 저지른 게 아니고요.
네.
중국의 부하들입니다. 범죄에서는 중국이 진짜 전 세계 1위이기 때문에 지금 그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같이 좀 살자. 이민자들이 와서 좀 문화가 안 맞을 수도 있고 뭐 길거리에 똥을 쌀 수도 있는데 그거 받아주는 게 민주주의다라고 생각하는 민주당원들 계시면요. 빨리 생각 바꿔라. 나라 망하고 나서는 그런 생각 늦다. 그리고 중국을 혐오하는 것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중국 범죄에 대해서 단호히 맞서는 것만큼은 지금 우리가 우리나라 민족주의가 아닙니다. 이거는 우리 영토 안에서 우리의 목숨과 재산을 부지할 수 있는 길이라는 거를 좀 빨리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그 캄보디아 같은 경우도 그렇게 아작이 난 것이 그런 중국인 범죄 조직이 캄보디아 정치 세력과 결탁을 하면서 그 일종의 그 치해 법권 형태로 바뀐 거거든요.
네, 맞습니다. 정확히 그래요. 예. 처벌을 못해요.
지금은 이제 중국인 범죄자들 저렇게 뭐 망치 들고 뛰쳐다니고 뭐 이런 인간들도 있겠지만 그 삼합회라든가 흑사회, 고도하던 범죄 조직들이 여기를 터를 잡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로 공권력과 또 손을 잡으려고 하겠죠. 그 와중에 실제로 유력한 정치인들을 손을 잡거나 아니면 중국 사람들 쪽수 많으니까 투표권도 갖게 되니까 지방선거부터 시작해서 자기 사람들을 착착 넣다 보면은 순식간에 뭐 우리나라도 뭐 수도권이라든가 아니면 어디 그 지역 외딴 곳에 저런 범죄 단지가 만들어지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 그거는 모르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떤 민주주의의 어떤 수용성, 난민에 대한 수용성, 외국인 범죄자에 대한 어떤 태도 이런 걸 따지는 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의 어떤 국체, 우리 가족, 우리 민족, 우리 국가의 안전을 먼저 신경 써야 되는 게 아닐까요? 여기에 보수, 진보가 어디 있습니까? 범죄 없는 세상 만들자는데.
그런 말하면 멋있는 거 누가 모르나? 근데 그거는 30년 전 우리에게 닥치지 않은 현실일 때 그냥 낭만적으로 하는 얘기고요. 지금 실상을 소위 민주진영에 있는 사람들이 좀 제대로 봐야 되는데 안타깝습니다. 근데 저 나이 먹고 머리 굳어서 생각 바꾸기 어렵죠.
그렇죠. 좀 뭐 난민에 대한 수용적인 태도 여기 이야기하자면 유럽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 유럽들이 왜 다 극우 정당들이 선거에서 이겼는지 아세요?
바로 그겁니다.
아니 그 좌파 진보 정당들이 그렇게 난민을 다 받아들여서 어떻게 됐냐? 그냥 난민 천국이 됐어요. 난민 천국에서 어떻게 됐냐? 온갖 범죄자, 특히 성범죄율이 엄청나게 높아지고 사회가 불안해지니까 거기에 대한 반작용으로 오히려 극우들이 더 설치게 된 겁니다. 중도에 있던 사람들도 야 어떻게 저 사람들이 스키 마스크 쓰고 그런 나쁜 짓을 저지르고 문 앞에 있는 물건을 훔쳐가고 자동차를 부시는데 야 차라리 쟤를 쫓아내야겠다 이렇게 마음먹게 되는 거죠. 아니 난민을 수용하지 말라, 외국인을 차별하지 말라, 이게 차별하자 이게 아니에요. 뭐냐면 범죄를 저지를 수 있는 가능성 있는 사람들은 받아들이지 말고 한국에서 범죄를 저질렀으면 추방을 해야죠. 근데 이런 이야기를 하면 중국 혐오래, 혐중이래.
네, 이 혐중이라는 프레임을 하나 잘 잡았는데 제가 보기에 이거 대응하는 방법은 외국인 범죄에 단호해지자 혹은 중국인 범죄에 단호해지자 이렇게 하면 혐중이 아니죠.
네.
혐중이란 말은 가만히 멀쩡히 저희 근처에 제가 밥 자주 가는 식당인데 거기 중국인 사장님이세요.
저는 그분이 전혀 혐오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인 범죄 단호하게 가는 것을 범죄를 혐오하는 것으로 좀 잡아가야 되지 않을까, 프레임도 싶습니다.
네. 그렇죠. 그 최근 그 일본의 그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 집권하고 나서 총리 있고 나서 거기에서도 이제 이민 관련 정책, 외국인 정책 이야기했는데 외국인인데 일본의 법을 따르지 않는 사람은 추방한다. 외국인인데 일본의 문화를 존중하지 않는 사람은 차별한다. 외국인인데 일본인의 질서를 지키지 않는 사람은 추방한다. 이 정책을 내세웠고 저는 그 맞는 이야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다카이치 사나에가 우익이든 뭐든 간에 아니 그 나라의 법과 질서, 도덕을 경시하는 외국인을 왜 데리고 있어야 돼요?
아니 일단 다 떠나서 대한민국의 민주당원이라는 사람들은 외국에 어디 가도 나 꼴리는 대로 하겠다.
네.
한국식으로 해야지. 나 들이받으면 나도 같이 들이받을 거야. 이런 각오로 외국 나갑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해당 나라에, 자, 본인이 이제 머무르는 해당 나라의 문화와 법 질서를 존중해야 되는 거는 너무나 당연하고 이거는 개딸님들조차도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근데 중국만 예외야? 왜? 언제부터 그렇게 생각하셨어요? 언제부터 그렇게 생각한 지 얼마 안 됐어. 꾸준히 그렇게 생각해온 것도 아니에요.
그렇죠.
왠지 우리 이재명 대통령께서 싱하이밍한테 꺼저절 매시는 것 같으니까 갑자기 소극 모드가 돼버린 거야.
음.
예전에 박근혜가 거의 열병식 가가지고 저기 뭐야 막 하여튼 문화전쟁 일어나고 그랬었지 않습니까?
네.
그때는 그렇게 중국 싫어하더니 갑자기 인생 그렇게 살지 마시라.
음. 맞습니다.
그게 사람이냐? 좀비지?
특히 진보 언론들까지 뭐 혐중에 대하는 자세 어쩌고저쩌고 이런 기획기사 내보내고 영상 트는 거 보면 야 진짜 정말 대단하다 생각이 들고요. 아 그리고 아까 이야기 나왔던 그 한국인 사장 납치 살해 시도 사건 있잖아요. MBC에서는 아예 안 다뤘어요. 아예 안 다뤘어요.
MBC 진짜 그딴 식으로 할 일이냐 진짜?
제가 유튜브 들어가서 계속 다 해봤는데 아 진짜 저런 사건을 모든 언론사들이 다루고 모든 언론사들이 토픽으로 다뤘는데 MBC만 아예 언급 자체도 없습니다.
어?
그러니까 중국이란 단어와 범죄라는 단어가 연부되는 것 자체를 아예 피하는 거고 과연 이게 지상파로서 의미가 있는 건가 이런 생각을 또 한번 하게 되네요.
MBC는요, 광주 MBC가 불탔던 역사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네.